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포트리스 사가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닉네임은 지료TV 설정을 해주고, 잠깐만, 이거 뭐야? <laughs> 아니, 아니 집이 움직이는데? 자, 이거를 누르면은 수류탄 던져서 펑! 수류탄 터뜨리고. 와, 아니 그나저나 이거 집 대박이다. 자, 걸어댕기는 집입니다. 그리고 공격은 자동으로 하는 것 같은데? 그죠? 공격은 자동으로 진행이 되고 적들한테 맞으면은 체력도 깎이는 모양입니다. 자, 이제 보스까지 등장. 보스랑 싸워. 안돼, 우리 집 부서지기 전에 잡아버려. 오케이. 잡으면서 <laughs> 승리. 자, 이렇게 몬스터들을 잡고 얻은 돈으로 공격력을 업그레이드 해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경험치도 얻으면서 레벨업도 할 수가 있죠. 자, 일단 우리 코르 한 번 더 레벨업 시켜주면서 전투력이 상승했죠. 와, 요 녀석이 코르인가 본데? 불. 자, 일단 공격력 쭉쭉쭉쭉 올려주면서 누르고 있으면 쭉 올라가죠. 자, 나머지 체력도 조금 올려주고. 자, 이 상태로 또 한번 전투 보도록 하죠. 바로 승리. 지금 강력해져가지고 한방 풍, 또 한방. 와. 자, 일단 이 집에서 대포를 하나 쓰고 위에 있는 우리 캐릭터가 또 총을 따로 쏩니다. 자, 이제 소환 쪽에 가면은 대포를 소환할 수 있, 있다고 합니다. 어, 이거 기대되는데? 자, 십 회 소환하게 되면은 뭐야 이거는? 캐논 삼 단계, 일 단계, 뭐 캐논 종류가 엄청나게 나타났습니다. 자, 이게 우리가 얻은 대포들인데 노멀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짜리가 제일 좋겠죠? 자, 사 단계 대포 장착해 주면서 사 단계 대포는 어떻게 전투하는 거야? 사 단계 대포 해봤자 노멀 등급이라서 딱히 크게 달라지는 점은 없어 보입니다. 자, 이번에 새로운 영웅이 등장했습니다. 레어 등급의 초보 영웅사. 자, 이렇게 영웅을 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탱커가 하나 배치가 됐는데, 자, 탱커가 앞에서 전투 안하고 배에 있으면 어떻게 싸우는 거야? 아, 이렇게 나가서 싸우는구나. 자, 이렇게 되면은 우리 집이 받을 데미지를 요 탱커가 받아주죠, 앞에서. 어우, 너무 좋은데? 자, 탱커 스킬까지 돌진! 그리고 수류탄 투척까지 하면서 잡아줍시다. 자, 그렇다면 십 회 소환 한번 더 가보도록 하죠. 이번에 제발 좋은 거. 자, 안 나오는데? 자, 이 상태로 우리 던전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자, 던전에 들어가게 되면은 적들이 계속해서 몰려옵니다. 자, 수류탄 한번 던져주면서, 아, 스무 마리만 잡으면 끝나? 자, 이렇게 하면서 기어를 얻었습니다. 이 기어로는 파츠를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죠. 자, 우리 대포 파츠 와서 요 녀석을 업그레이드 시키게 되면은 착용 효과랑 보유 효과 전부 다 요렇게 올라가게 되죠.
쭉쭉쭉쭉 올려주게 되면 십 레벨. 자, 그리고 우리 코르를 레벨업 해주게 되면은 포인트가 하나씩 생기게 됩니다. 이 포인트로 mastery 능력들을 올려줄 수가 있는데 공격력, 체력, 방어력 꽤나 많이 올려줄 수 있죠. 근데 이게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더 많이 소모되기 때문에 애초에 골고루 올려주는 게 더 효율이 좋을 것 같긴 합니다. 자, 이번에는 위험한 베이커리 던전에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자, 여기 도전하게 되면은 뭐야, 제빵사랑 싸우는데? 자, 일 점 오 배속. 오, 요거 눌러가지고 할 수가 있구나. 자, 여기를 클리어하면은 보상 목록으로 영웅을 강화할 수 있는 재료가 또 나오게 됩니다. 자, 영웅을 레벨업하기 위해서 레벨업을 눌러주고 재료가 필요합니다. 자동 선택. 아, 이 등급이 높아질수록 더 높은 경험치를 주는 모양이구나. 자, 해서 레벨업, 또 자동 선택 레벨업, 요런 식으로 올려주게 되면은 엄청나게 강해지죠. 자, 십 회 소환 한번 또 해주면서, 와, 이제 스틸 캐논이 또 나오기 시작을 했네. 자, 이 상태로 한번 보도록 하죠. 우리 새로운 대포 parts steel cannon 이 단계 요거 장착시켜 주도록 합시다. 자, 이런 식으로 능력치를 올려주고, 그리고 우리 요새를 강화시켜 주면서 용병들을 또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서 최대한 높은 스테이지까지 돌파하는 게 이 게임의 목표겠죠. 자, 이 친밀도 레벨이 올라가야지 좋은 등급 나올 확률이 더 올라가게 되죠. 사 레벨, 그리고 오 레벨, 오 레벨 돼야지 메탈 캐논이 나올 확률이 생기는구나. 자, 그 다음 육, 칠 레벨, 와, 칠 레벨부터는 골드 캐논. 자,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올라가는 모양입니다. 네, 좋습니다. 오늘은 한번 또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죠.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